네, 안녕하세요. 오토컷 강지상 부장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상해 출장에 이어서 북경에 오게 됐거든요. 자동차 용품 박람회를 처음으로 오게 됐는데 스케일도 어마어마하게 크고 재미있는 것도 많다 해서 견학을 오게 됐습니다. 저희 오토컷과 함께할 새로운 직원분 소개 한번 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송지석 대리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laughs> 지금 입구만 이렇게 들어와서 봤는데 스케일도 엄청 크고요. 저희 관련 업종들도 꽤 많이 보여요. 오늘, 내일 양일간으로 해서 매장들을 다 한번 둘러볼 거고요. 좀 이따가 인사도 한번 더 드리겠습니다. 갈까요? 대리님은 지금 여기 여러 브랜드가 있는데 어떤 게 제일 궁금하세요?
아무래도 재단기 회사다 보니까 재단기가 있는 곳을 한번 가보고 싶네요.
아, 저희 관련 있는 평판 재단기. <laughs> 한번 보기도 했지만 지금 여기에서 어떤 게 더 있는지 한번 저희 같이 한번 가서 보도록 하죠.
맞습니다. 네, 좋습니다.
지금 이쪽 부스는 좀 다른 데와 다르게 어두운 게 디스플레이가 되어 있거든요. 어떤 게 재미있는 게 있는지 한번 들어가서 봐볼게요. 오, 지금 영상으로 이렇게 잘 잡히는지 모르겠는데 차 썬팅 저희 들어가 있는 데가 이렇게 LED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LED는 아니고 아까 OMED 새로운 기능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썬팅처럼 유리창에 부착도 되는 거고 신기해 보이네요. <laughs> 처음 봤어요 저는 이런 거. 천장에 하는 거는 많이 봤어도 유리창에 하는 거는 참 재밌는 것 같아요. 또 다른 게 또 뭐 있는지 한번 봐볼까요? 대리님, 여기 어디인지 아시겠어요?
아, 네, 그럼요. 여기가 평판 재단기 있는 곳이잖아요.
아, 예. 바로 오토컷 평판 재단기를 제작하는 회사거든요. 북경 모터쇼를 온 이유가 바로 이 재단기 회사와 계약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들어왔거든요. 한번 들어가서 대표님과 인사드리고 계약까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재단기가 여기 있네요?
<laughs> 네, 맞아요. 근데 좀 다른 것 같지 않아요?
네, 크기가 좀 작은 것 같아요.
네. 기존에 우리 F1612보다는 좀 더 컴팩트하게 나온 건데 뒤에는 이제 우리 오토컷만의 특허로 해가지고 롤 플러터 필름 거치하는 게 특허 방식이 들어간 거고 진짜 좀 예쁘죠? 어떤 것 같아요?
이렇게 보니까 또 감회가 또 새롭네요.
<laughs> 감회가 새로워요?
네.
좀 더 다른 제품은 어떤 게 있는지 좀 더 봐볼까요?
네, 좋습니다.
아, 여기 보니까 롤 플러터가 있네요.
이것도 좀 뭔가 다른 것 같은데요?
그죠?
네.
이거는 저희 GCC 나오는 RX하고는 좀 다른 모델인데 이쪽 회사도 성능이 좋은 롤 플러터로 이렇게 많이 생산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저 담당자분이 찾는 것 같아서 계약하러 한번 가도록 할게요.
네, 좋습니다.
재단기 대표님과 우리 담당자하고 1시간 동안 계속 얘기를 했잖아요.
네.
얘기는 참 잘 돼가지고 기분도 좋은데 계약서는 내일 작성하기로 했으니까 저희가 내일 또 촬영하도록 할 건데, 혹시 지금 또 시간이 비는데 보고 싶은 거 있어요?
저희 PPF 필름도 하는데 저쪽에도 PPF 필름이 있잖아요.
그러죠. 그럼 우리 한번 가볼까요?
네. 네.